시간제 보험도 잘 되어 있는 상황에서 유상보험 의무화가 왜 너희들끼리 해먹으려고 추진하는 거 아니냐라고 하시는지 저는 잘 모르겠는데, 저는 일단 보험 의무화는 적극 찬성이에요. 그리고 배민은 원래 보험 없으면 타지도 못했어요. 배민이 보험 확인제도 폐지한 당시 쿠팡 꼴이 잘 빠지던 것도 보험 안 들고 타는 사람이 많아서였고, 배민은 그냥 따라한 거예요. 그리고 자격제도도 저는 찬성하는 게, 자격제 하는 게 이것도 왜 너희끼리 해먹으려고 한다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택배기사 출신이거든요. 택배하면 무슨 자격증 필요할 것 같으세요? 그냥 픽업지에서 짐 싣고 전달지에 물건 전달해주면 끝인데 운전면허증만 있으면 되지 무슨 자격증이 필요해? 이런 생각 안 드세요? 그런데 택배도 화물운송 종사자 자격증이 필요해요. 생각해 보시면 택시 아저씨들도 그냥 운전만 하시잖아요. 픽업지에서 사람 태워서 전달지에 사람 내려주면 끝이에요. 근데 택시 아저씨들도 택시 자격증 따시잖아요. 배달도 똑같이 픽업 전달인데 자격제도 도입하는 게 뭐 어때요?